했으니까. 자, 팔 방 우리는 계산에 의해서 우리가 이것이 우리는 통변할, 통변을 해야 된다. 그지? 이게 상담을 하려 해도 우리는 통변을 잘한다. 이 통변이 잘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다.
그러니까요.
자, 그래서 통변을. 자, 그 계산은 우리가 계산하는 과정은 시간이 하루에 해결 다 못한다 하더라도 연습을 연습을 해가면서 해결을 해 나가면 돼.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듣자마자 새로운 것을 하루에, 하루아침에 다 받아들이는 것은 쉽지 않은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요 과정이다 이 말이야. 그지? 그러면 우리는 그릇이 얼마야? 그릇은 이라는 숫자다. 그지?
네.
내 그릇 크기는 큰데 나에게 주어진 운들이, 운과 파들이 어떻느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그릇이 이가 된다면 많으면 어떻게? 대 크면 이것이 이 담고도 넘쳐나오는 거겠지. 작으면 어떻게? 여기서 모자라는 거다. 그지? 작으면 모자라서 내 욕구를 채우지 못한 상태이고, 그래서 내가 다음에 나이가 들어서 할 때는 그 욕구욕에 의해서 내가 노력을 하는 것이고,
숫자가 일이면 별로 채울 게 없겠네.
숫자 이럴 때는 아니지.
일을, 일을 때는, 이럴 때는.
그 숫자 크기를 자꾸 따지지 말라는 거다. 크기를 따지지 마라. 이제 숫자일 뿐이고, 숫자의 그릇의 크기는 나에게 주어진 그릇은, 자, 예를 들게 되면 재벌집에, 재벌집에 일이든 일인, 일이나 저, 어, 농부의 구나 돈이 누가 많겠나? 일이라고 자꾸 이렇게 비교하면 안 된다는 거다. 단지 내가 타고난 운, 운의 밥그릇 속에서 이루어진다고 생각해. 오케이? 운의 밥그릇 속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 그러면 내는 그릇이 두, 이라고만 생각하자. 그냥 단순하게 그릇은 우리가 크게 두 개를 담을 수 있다고 하고 생각하는 거야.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는 학업운인가 시험운은 똑같아. 그제? 자, 학업운, 시험운. 자, 이것이 파다. 이렇게 되는 거다. 그지? 어떤데 어떻게 작용될 것인가? 자, 첫 번째는 나는 어릴 때 공부를 하게 되면, 학업 때는 공부, 어릴 때잖아요. 어릴 때 공부를 하면 학업운이 많으니까 나는 의체적으로 공부를 잘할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공부를 열심히 하면 잘할 수 있다는 거다.
항상 맨날 중간치밖에 안 돼.
공부를 열심히 안 해서 그렇다. 정상적으로 하게 되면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운은 여건 된다는 거다.
그러면 공부를 잘 할 수 있는다, 상대적으로. 반으로. 자, 그 다음에는 이것이 어떻게 파로 작용하게 되게 되면 어떻게 되겠나? 파로 작용하게 돼요. 나는 다른 사람보다 상대적으로 학업에 대한 운이 꽝이다 하는 거다. 망했다는 거다. 그러면 그 차이가 세 배 정도 나잖아. 그지? 내가 공부로서 얻는 것보다는 파로서 잃는 것이 세 배가 된다는 거다. 그래서 왕창, 왕창 농땡이가 되든지, 왕창 농땡이가 되든지, 여건이 부족해서 공부를 어떻게 못하든지, 여건이 안 되고 공부를 못한단 말이야. 집안 여건이 뒷받침이 안 되고 망해버리고 이것 해갖고 왕창 해갖고 내가 공부를 못할 처지가 돼버린다 이 말이야.
우리 우리 동생 동생을
그것이 파라는 거다. 내가 그러면 파 중에서는 내가 완전히 막 친구하고 뭐 술 먹고 놀고 춤추러 댕기고 막 이래 갖고 농땡이를 완전히 치버리든지, 파가 되면 내 여건이 안 돼가 내가 공부를 못하게 돼본다. 자, 그러면 우리는 상담할 때 어떻게 이렇게 나는 학업운이 어떻다 이런 거는 일반 사람들이 올 때는 어릴 때는 공부를 잘 할 수 있다까지만 하지만은 상담할 때는 어, 할머니가 상담하러 손자를 상담하러 왔다. 이럴 때는 어떻게 야는 공부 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건이 안 돼가지고 농땡이를 치게 되면 상농땡이가 될 수도 있으니 이거 하지 말고 공부 여건을 잘 갖춰주세요. 공부는 잘 할 수 있다. 이렇게 이것이 끝이야.
음, 친구를 조심해라든가 뭐 이런 게 나오네.
그렇지? 근데 우리가 상담하는 사람은 두 번째 이제 나이가 들어서 나이가 들어서 이 공부하러 왔다 이 말이야. 응? 근데 궁금하잖아. 내가 어릴 때 공부도 안 하고 내가 그것도 어? 학업은 또 없었다고 생각하는데 내 지금 와서 왜 공부하느냐는 거다. 공부하는 이유와 원인이 뭐냐는 거다. 그지? 나이가 들어서는 이유와 원인이에요. 내가 공부를 하기 위한 운, 어떤 운으로, 어떤 운에 의해서 내가 공부를 하게 되느냐는 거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나의 경우에는, 나의 경우에는 어떻게? 부족한 거. 그동안에 못해갖고 궁금하고 내 속에 참 해결이 안 되는 이 궁금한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궁금해서 내가 온 상황이고, 나는 어떻게 지금 공부는, 공부할 여건은 그다지 공부, 지금 공부할 여건이 그다지 원만치 못하잖아. 그런데도 내가 공부하는 이유는 시험운이, 시험운이 이렇게 크기 때문에 내가 공부를 지금 하고 있다 하는 거다. 그치?
아니 근데 그거는 지금 지금 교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데 솔직히 진짜 그전에 공부를 하려도 뭐 애, 애 동생들 봐야 돼, 뭐 해야 돼서 못했는데 그게 하나 된, 되긴 돼 한이 돼서 아, 공부를 내가 조금만 더 했으면은 요것만 나 누구만 친만 했으면 내가 이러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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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자기가 나는 어떤 경우라도 나는 파가 크기 때문에, 파가 크기 때문에 그 타격이 나는 굉장히 심하다는 거다. 그러니까 내 그릇보다 세 배 정도의 타격이 심하다는 거다. 그래서 공부를 해갖고 얻는 그 쾌감보다는 내가 이것을 공부를 못 해갖고 잃어버린 것이 더 크다는 거다. 그런데 이 학업운은 어릴 때만, 어릴 때는 공부할 때는 쉬워. 정말 단순한 거야. 그래서 이것만 하지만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운을 갖고 태어났다. 그죠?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이만인데 시험운은 왕창이니까 내가 노력도 많이 하고 잘 할 수 있는 거야. 그런데 어떻게 이것이 파가 돼버리면 어떻게 상놈기가 되고 여건이 안 받쳐줘 갖고, 응?
응, 못해.
그 학업에 나중에 원한을 살게 되고, 어, 그것을 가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공부를 못 해놓으니까 어려운 길로 간 거고.
음. 자, 오케이. 일 번 됐지?
그래요.
이, 요거는 됐지?
예,
음, 그러면 두 번째는 뭐? 우리는 통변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그지?
예.
어떻게 통변할 것인가? 그게 중요한 거네. 근데 이거는 그렇게 많이 써볼 수는 없어요. 있어봐 여기 한 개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내가 지금 상담하러 올 때는 딱 한 개밖에 안 걸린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장사하는 거다. 장사. 이번에는 장사 사업이다. 장사한다고 하죠. 내가 장사를 하면 운이 비치심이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 우리가 장사를 한다 해가지고 이 사람이 장사를 해야 될 운명이라고 이런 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장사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야. 직장 못 구하면 다른 장사를 해야 되고, 직장이든 장사든 둘 중에 한 개 되는, 장사가 무슨 타고난 장사 그런 건 없다 이 말이야.
어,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응.
근데 나는 어떻게 장사 운하고 내 타고난 성격하고 잘 맞느냐 안 맞느냐, 그지? 자, 그런데 이것은 어떻게 이하고 삼이니까 거의 유사유사하잖아. 그래서 두 번째 이런 거는 유사유사할 때는 작용이 거의 많이 없다는 거다.
음, 장사하고 거기가 뭐,
작용이 많은 그러니까 내가 노력하는 것만큼 그 대가는 지불될 것이다. 이거, 이거다.
음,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이것이 어떻게, 운이 좋을 때 해야지. 운이 좋을 때 해야지. 운이 깔아뭉개질 때 하면 어떻게? 파로 작용한다.
계속 안 좋다. 응, 하루다.
파. 응?
응.
음. 요렇게. 그러면 성경, 상담 됐나?
음.
그게 장사, 뭐 당신은 뭐 장사할 운이요, 이거는 없다 이 말. 모든 사람이 장사를 다, 직장이나 장사가 똑같은 거야. 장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장사를 해가지고는 내 운과 맞는지 내 적성이 맞는지. 그래서 나는 하지만은 나는 장사를 할 때는 내 능력과 충분하게 발휘, 그릇이 비슷하다는 것은 내 능력만큼 발휘를 할 수 있다는 거다. 노력하는 것만큼. 그러니까 별 크게 작용을 안 한다는 거다. 그래서 작용 안 하는 것을 옆으로 말 만들어 가지고 무슨 통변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요. 운이 좋을 때는 이렇고 운이 나쁠 때는 이렇고 이때 하면 안 되고 이때 하면 되고 인연법은 어떻고 어떤 인연을 찾아갖고 하고 어떤 제품을 찾아갖고 하고 이런 것을 풀어줘야지. 오케이? 비슷한 거는 운을 따질 필요가 없다는 거다. 자기가 직접 하고 있지 않은 한. 자, 그러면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뭐예요? 이거 뭐랬노?
재물.
재물.
자, 재물이나 재운이나 이 돈이다, 돈. 그지?
예.
돈에도 우리는 어떻게? 나는 어떻게? 재물 운이 있다고 하는 것은 내가 노력을 하게 되게 되면 재물은 어떻게? 내 노력의 세 배가 들어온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노력을 하면 세 배가 들어온다.
어, 세 배가 들어온다고 생각합니다.
노력을 안 했, 노력을 안 하면 개꿀도 없.
그렇게. 노력 안 하는 사람인데 뭐 있을 수가 있나? 누구 문제가 나놓고 미팅도 안 하러 가는데 이제 남자를 어떻게 만날 것이고, 선도 안 보러 가는데 시집 어떻게 갈 것이고. 자, 내가 노력, 이거는 거는 내가 뭔가 노력을 그 분야에 하면 효과가 다른 사람보다 없는 사람들보다 세, 세 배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다.
그랬다가 그 주기가 있던데요.
그래서 주기 있을 때, 우리는 주기가 올라갈 때 기집하는 거예요, 지금은.
응. 아니 그러니까 나는 한 이, 일 년에서 이 년만 확 돈 벌다가 또 태계치다 막 이러더라.
음, 운은. 아, 그러게, 이거 꼬글당 꼬글당 가잖아. 올랐다 내렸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자, 그래서 이 재물은, 재물은 어떻게 내가, 나는 뭘 하더라도 노력만 한다면 나는 다른 사람보다 월등하게 재운의 운은 가지고 있다는 거다. 효과가 크다는 거다. 너무도 돈을 잘 벌 수 있다는 거다. 그렇게
근데 저게 장사랑 사업이랑 또 다른 거예요?
장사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사업도 뭐 아무나 할 수 있지만 사업은 기술적인 뭔가 조직 운영 관리가 있잖아.
사업은 그래도 어느 정도라는 거 뭔가 있어야, 있어야 되고 경영을 해야
장사는 혼자만 해야 하는 것이고 사업은 조직.
음, 저, 저 재물이나 재운이 들어오려면은 사업이나 장사를 해야 그게 들어오는 거예요.
아, 이것이 겹쳐서 오는 것도 있고 따로따로 오는 것도 있어요. 지금은 개별적으로 설명하지만은 이것이 두 개가 동시에 세 개씩 동시에 올 수도 있다는 거다. 누구 말단에 이혼하게 되면 망하는 거고, 자, 예를 들게 되면 내가 지금까지는 잘 먹고 잘 살았는데 이혼하다 보니까 어떻게 재물까지 파 이래가지고 같이 와가지고 망해버린 거야.
아, 그래서 내가 그전에 한 번씩 돈을 벌 땐 일 년에 남들 저기 몇 배를 벌, 저기 일 년 동안 한 몇 년을 할 거를 일 년에 다 벌어가.
음, 음.
그러다 홀딱 망한다니까.
그렇게 재운은 나는 다른 사람 그 일반적 평범하다고 생각. 기준을 딱 나눠놓고 하게 되면 나는 같은 노력에 같은 근육에 했을 때 나는 효과가 크다고 생각하면 돼. 재물을 일하는 운이 크다는 거지 돈이 큰 건 아니다 말이에요.
그렇지.
운이.
그러면 운은 이제 딱 되게.
어, 돈 벌 수 있는 운이 크다는 거다. 오케이? 그럼 됐지. 파는 어떻게 해? 파는 돈 갖고 망하는 거잖아.
아주 그때만 그, 그러니까 벌 때는 또 벌었다가 아주 한 개도 없이 되는 거야.
응? 그래서 자기가 투자를 해갖고 망할 수도 있고, 이 내가 벌어놓은 것을 누가 홀라당 홀타먹 보는 거야. 누구 말 때 돈 버는 사람 따로 쓰는 사람 따로라 했잖아요. <laughs> 그 훑어먹는 것도 있어요. 이것이 재물파예요. 자, 예를 들게 되면 자식들이 막 형제들끼리 싸움하고 이 재산 싸움에 싸움하고 있는 거지, 그지? 부모가 재물을, 재물 복이 없었더라면 싸움할 일도 없잖아. 재물이 없었더라면. 그래서 옛날에 하는 말이 있잖아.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유명, 유명한데 통장을 아들이 세 명이 있는데 아들 세 명이 있는데 통장을 머리 밑에 이불 밑에 통장 세 개를 새 통장을 세 개를 딱 넣어놨는 거야. 응? 그래 놓고 맨날 며느리들 오면 이 통장이 세 개 있다는 거 요것만 딱 보여주고 다 덮어본 거야. 응? 근데 나중에 자, 어, 돌아가시고 난 뒤에 어? 며느리들이 쫓아가고 딱 하니까 전부 다 빵빵빵 땡들 한다. 응? 그만큼 우리도 그만큼 지혜롭게 살아야 된다. 그치? 이게 재물운이네. 재물.
네.
자, 그러면 이제 네 번째는 뭘까?
건강운.
이 건강운 질병운은 우리가 죽고 사는 것이 아니야. 이 컨디션이 좋다든가 많이 수술을 해가지고 수술을 나아갈 수 있는 거, 수술을 언제 했으면 좋겠는 거, 이런 것들을 자꾸 푸는 것이지, 사람은 죽고 사는 것은 인간이 상담하지 마라 그런 거예요.
응,
자, 그래서 나는 만들으려면 이것이 크다는 말이야. 그치? 그러면 이것이 크다는 것은 나는 건강하다는 거야. 응? 운으로 작용할 때는, 운으로 살 때는 나는 건강상 큰 문제도 없고 다른 사람보다 힘이 좋고 열등하게 잘할 수 있는데, 이것이 파로 작용할 때는 이 무리수를 두지 말라는 거다.
응, 응,
가욕. 응?
응.
가욕을 해갖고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수술을 한다는데, 수술을 한다는데 이럴 때는 건강운이 있고 요양을 한다던데 회복 속도가 빠르다는 거다.
그래서 이거는 또 체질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하고, 자, 예를 들게 되면 이 차이가 너무 이렇게 크잖아. 이렇게 크다. 이럴 때는 위험도는 항상 있다는 거다.
음.
운은 관계없지만 파가 작용할 때는, 이럴 때는 어떻게 건강을 해치거나 건강을 해치거나 질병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건강 조심하라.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거는, 자, 과도하게 큰 거는 조심해야 되고, 무리수 해갖고, 어? 이게 파가 저기 몸을 망가지게 되는 거죠. 모자라면 어떻게, 타고난 것이 약골로 태어났기 때문에 건강을 잘 관리해라는 거죠. 크면 어떻게? 가욕을 부리지 말고, 작으면 어떻게? 건강 회복에 조심해 갖고 항상 관리를 해라는 거, 그런 측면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진짜 승질나면 막 이러면은 이제 위가 아파지는 게 <laughs> 그냥 그런.
아니, 그렇게 이러면, 이러면 엎어진다, 나. <laughs> 이건 하면 안 된다. 자, 그러면, 자, 여섯 번째. 다섯 번째 뭐. 다섯 번째, 이성운 부분, 그제? 자, 이성운 부분이. 자, 연애할 때, 어, 연애와 결혼은 다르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다. 그제? 자, 이성운이라는 것은, 자, 나는 결혼하기, 결혼하기 전에는 우리는 이성으로 작용하고, 결혼하고 난 뒤에는 부부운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는 완전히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나는 어떻게, 소위 말해서 이성운이 있다는 것은 나는 밖에 나가면 인기가 있다는 거다. 에? 소위 말하면 인기가 있다. 그럼 부부운이 되는 것은 어떻게, 남편이 내한테 잘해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운으로 작용할 때 그렇다. 파로 작용하게 되면 어떻게, 사람이 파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를 그만큼 괴롭힌다는 거다.
음,
파라는 것은. 그러면 나는 어떻게, 이 이성 때문에 내 인생 조졌다. 이런 사람들 많이 있지.
맞아. 음.
부부 때문에 어떻게 결혼하고 난 뒤에 내 인생 종쳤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응?
그 인기는 많아서
그 인기 많은 게 그것이 하루아침에 추락하는 거야.
그게 이제 응, 그러니까 괜히 근데 그 이성은 인기가 많아서 이성을 만나면은 그냥 맨날 저기 파로 작용을 할 때도 있고
잘못하다가. 응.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파로 작용할 때는 어떻게, 요 이성을 잘못 만나갖고 나는 망했다.
깨지고 헤어
쫄딱 망했다.
깨지고
나는 부부가 만나서 어떻게 평생을 고생만 잔대한다. 여기 파가. 그렇게 일반적으로 파, 이거는 먼저 설명하지 말고, 상담을 올 때는 운을 따질 때는 다, 어? 이런 운이 어떻게 부부운도 좋고 이성운도 좋다. 옛날에 그걸 살아왔잖아. 인기 좋았을 거 아이가. 좋았을 거면 당연히 좋았는데 힘들다가 오게 되게 되면 어떻게 여기 파다는 거다. 바로.
그것이 파는 어떻게? 인연을 잘못 만났던가, 궁합이 안 좋다든가, 여건이 부족한 그 세 가지 그거 갖고 상담하는 거야. 이제 이때부터는, 자, 이때는 남편으로부터 어? 부부 파가 파가 들어왔다는 거다. 파가 파가 들어왔으니 궁합이 어떻고 이기 때문에 그렇고 이거는 문제 때문에 그렇고 궁합을 우리는 풀어주면 되는 거야. 그때는. 그러니까 운과 파의 결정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이성파주는 부모 자식 운이잖아. 그제?
음.
부모 자식은 요렇게 이렇게 되게 되면 뭐 거의 비슷하니까, 그지? 뭐 걱정 조금만 하면 되겠다. 그지? 작으니까. 자식이 내인데 열심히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다지 음, 녹록치 않다. 부모가 뭐 재산이 많아갖고 내인데 왕창 좀 물려줬으면 좋은데 그것도 녹록치 못하다. 뭐 그런 거잖아. 아니 그러면 어, 그 바지도 말고 나도 열심히 하고 좀 부족하다.
그냥 바라지도 마요, 그냥.
엄마는 항상 베푸는 것이지 받는 게 아니잖아. 자식인데 응? 베풀기만 베풀지 평생 동안 뭐 받을 게 어디 있노?
음, 맨날 그렇지. 음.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차이가, 차이가 많이 날 때는 어떻게 또 판단해요?
에?
차이가 많이 날 때.
근데 왜 자식이 막 부모, 부모한테 막 속썩이는 사람 있잖아.
차이가 나올 때 그렇게 자식이 파가 되게 되면 자식 때문에 엄청난 인생의 고통을 받는 거야.
속썩이고 맨날 돈 달라고 그 나가서 저지르고 부모.
부모 때문에, 부모 때문에 인생 종치는 거야. 응?
부모가 또 잘못해서 자식이 맨날 그 부모 뒷바라지하는 사람 있잖아.
음. 음. 그래서 여기서는 파로 작용하고 운으로 작용할까, 얼마나 크게 작용할까, 어느 시기에 작용할까, 이것을 풀어내는 거예요. 자, 우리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는 가문과 재운이다. 그제? 가문과 인재운. 그러면 나는 뭔가 할 때, 가문도 있고, 이거는 직장 다닐 때, 그 다음에 뭐, 뭐, 마케팅을 할 때, 누구 할 때, 보험을 할 때, 뭐, 마케팅을 할 때, 이때 뭐 유용하게 쓰여되겠지. 나는 어떻게, 이런 거 하게 되면 내 운은 뒷받침된다. 주변에 사람이 많다는 거다. 그제? 그런데 이것이 자칫 잘못했고 파로 작용하게 되게 되면 어떻게? 이 사람들 때문에 <laughs> 나는 고역을 치른다는 거다. 그지? 누구 말 때는 이런 사람이 잘못해가지고 정상적인 보험을 했으면 되는데, 보험하다가 보면 내 실적 많이 올리려다가 내가 대납해주고 막 이사타가 어떻게 토란다는데 뒤통수 다 맞보면 그 사람은 막 다 찾아가 보고, 요것이 파라는 거다. 파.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것이 결정이 되면, 판지 운인지 결정이 되게 되면 이 크기가 니는 어느 정도의 운을 가지고 이것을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운을 가지고 갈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때 우리는 여기서부터 우리는 운명주기가 풀리는 거야. 이게서는 나이에 따라서, 이 운명주기에 따라서 지금 시기에 하면 안 되고 지금 하면 된다. 이 시기가 나오겠지. 자, 이때 시기가 결정이 되게 되게 되면, 다 됐어요. 이 시기가 결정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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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이제는 인연법을 적용하는 거야. 복.
니는 어떤 인연을 만나갖고 어떤 제품으로 어떤 분야에 가서 어떻게 해서 이것을 펼쳐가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이 복을 얻을 수 있다. 그러면 응? 삼복이 올 때 결정적인 복이 올 수 있고 삼재 때는 우리는 파로 작용할 수 있으니 조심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공부하면서 두 번째 나가네. 첫 번째는 죽이고, 응? 두 번째는 이거다. 일 단계, 이 단계, 이게 중요한 주기예요. 응? 자, 요거, 요까지. 자, 저게 뭐, 뭐 꾸준하다. 밥 물어가자.